안녕하십니까. 오늘 그 채널A 단독 하면서 기사가 떴는데 기사 제목이 뭐냐? 채널A 단독 고성국 징계 착수 직전 국힘 서울시당 윤리위원장 사임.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친한동훈계, 친한계 김경진 임명, 이런 이제 기사가 뜨고 있습니다. 이 배현진 서울시당 위원장이 뭐 매를 벌고 있습니다. 제가 한동훈이나 김종혁의 길을 가서는 안 된다 엄중 경고했는데 고성국 박사를 징계하려니까 원래 그 서울시당 위원장은요, 이용호 서대문의 그 이용호 옛날 장관 있잖아요. 호남에서 윤석열 대통령 이제 그 지지로 넘어온 이용호 의원 옛날에 그분이 그 서대문의 지금 위원장인데 이분이 그 서울시당 윤리위원장이었어요. 근데 이분이 뭘 했냐? 내가 이게 윤리위원장 하는 동안에는 고성국 징계건은 절대 그 상정 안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 아마 배현진이가 윤리위원장 이용호 의원 윤리위원장 어렵게 그 교체해야 되겠다. 이래가지고 이게 그 사표를 받고요. 그 다음에 김경진도 다 아시죠? 저하고도 여러 번 이게 방송했고, 원래 윤석열 대통령 캠프 들어가 일하던 분인데 호남 분이죠. 옛날에 국회의원하고 그때 그 우리 최서원 씨 청문회 할 때 그 뭐 그때 기억나시죠? 정유라 씨나 최서원 청문회 할 때 김경진 그 방송도 많이 하고요. 호남. 이 사람이 그 친한동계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 김경진으로 이게 교체를 해가지고 고성국 박사를 이게 제명하려고 이런 이게 짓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심각한 게 문제다 이렇게 봅니다. 아니 고성국 박사가 징계 사유가 없거든요. 아무리 봐도 이게 토론 대상이지 징계 사유가 아니고요. 전두환 사진을 거느냐 마느냐 이게 그때 쟁점이 아니었어요. 이게 주된 쟁점이 아니었다고. 제가 어제 그 이영풍 TV, 이영풍 기자하고 제가 저녁을 했는데 이영풍 TV 나가가지고 고성국 박사가 오히려 이제 그 윤석열 대통령이나 박근혜 대통령, 우리 보수가 배출한 박근혜 윤석열 대통령을 우리가 부끄러워하지 말고 당당하게 그 사진을 걸어야 된다. 그러면서 이게 보수가 건국과 산업화, 민주화까지 보수가 한 거 아니냐. 피 흘리지 않고 그게 6.25 선언 노태우 뒤에 전두환이 있으니, 그래서 이게 지금 당사에 이승만, 박정희, 김영삼만 있는데 거기에 우리가 보수가 배출한 대통령들 전두환, 노태우 쭉 가다가 이제 그 박근혜, 윤석열 못 거는 거 아니, 못 걸 거 뭐 있냐. 이런 게 개인 의견을 지나가면서 그 한마디 한 걸 가지고요. 이게 주된 쟁점도 아니었고, 그런 데서 이게 또 그게 뭐 그런 것도 아니잖아요. 전두환 사진을 이게 그런 것도 아니고, 장동혁 대표는 거기에 대해서 그럴 생각이 전혀 없는데, 아니, 그냥 당원이 지나가는 유튜브에서 지나가는 개인 생각을 좀 이야기했다 해서 그게 징계 사유가 됩니까? 거기다가 이게 김무성이를 뭐 아직도 살아있나? 아니, 아직 살아있는 사람 살아있다 하지, 김무성을 이게 비판한 게 뭐가 이게 범죄입니까? 그렇잖아요. 저도 이게 그 김무성이 덩치값도 못하는 이게 배신자 아닙니까? 김무성이 한 게 이게 무슨 비판거리가 되냐? 참 이게 저는 이게 징계거리가 된다는 게 그 이해가 안 돼요. 고성국 박사를 징계하려는데 김무성을 공격했다. 또는 이게 그 제일 중요한 건 이게 전두환 대통령 사진을 걸자고 했다. 뭐 이런 거예요. 근데 이걸 이게 이용호 위원장이 안 된다 했더니 위원장을 교체를 해가지고 김경진으로 바꿔가지고 징계하겠다. 이런 짓거리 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중앙윤리위원회에서는 배현진 징계 절차가 6일날 개시가 됐고요. 이제 자기들이 맞대응으로 서울시당 윤리위원회에서 고성국을 징계하겠다. 이런 얘기 짓거리를 하고 있는데요. 이러면 이게 그 배현진이는 자기 매를 버는 거예요. 한동훈도 이게 그 10일간 소명기에 줬는데 소명 안 하고 당무감사위원장 고소를 하고 적반하장으로 계속 이러다가 제명 당했잖아요. 김종혁은요, 원래는 이게 그 2년 정지였는데 윤리위원장을 바꿔달라고 기피 신청하는 바람에 말도 안 되는 짓거리를 계속 하니까 결국에 그 탈당 권유해가지고 10일 지나가 제명이 된 거 아닙니까? 김종혁. 이대로 가면요, 배현진도 제명되는 수가 있어요. 제가 뭐랬어요? 배현진한테 달려있다고. 자기가 잘못한 게 있으면 솔직하게 사과 인정하고, 그러고 이게 그 앞으로 이게 그 당내 분탕질 안 치겠다. 이렇게 자숙하고 자성하고 좀 이게 반성하면 뭐 제명까지는 안 갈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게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보복 징계한다고 위원장까지 바꿔가면서 고성국을 제명하려고 하면요, 그러면 이게 그 당원들이 분노가 폭발하고, 이러면 이게 그 중앙당 윤리위원회에서 계속 이 그 징계 수위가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니, 자기 무덤을 자기가 파고 있다. 지금 이게 그 당무감사위나 윤리위 그 기강을, 당의 기강을 바로잡기 위해서 지금 일벌백계 하고 있는데 거기에 한동훈, 김종익 다음에 배현진이가 일벌백계 안 된다는 보장이 있나요? 지금 이게 그 안 그래도 자유파 국민들과 자유파 우리 국민의 당원들이 배현진하면 치를 떨면서 이게 그 엄청나게 분노하는 게 댓글이나 여론에 보이잖아요. 광화문에 집회 가면 배현진 사진을 길바닥에 두고 밟으면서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 이런 상태에서 본인이 지금 징계 절차가 개시된 상태에서 이런 식으로 이게 그 더 한번 이게 더 세게 붙어보자, 한번 이게 갈 때까지 가보자, 이런 태도로 고성국 박사 징계를 밀어붙이면요, 이거는 이게 결국 배현진 의원이 자기 발등을 찍는 엄청난 이게 그 자해극으로 끝날 겁니다. 아니, 고성국 박사야 뭐 당원 자격이 있으나 없으나 솔직히 아무 의미가 없잖아요. 어차피 이게 유튜브 여론 영향력이지, 오히려 이렇게 제명해주면 이게 고성국 박사 띄워주는 거예요. 고성국 박사가 이 당원 해가지고 뭐 정치할 것도 아니고 얻는 게 뭐 있어요. 근데 배현진이 제명되면요, 또 그래 똑같이 하나씩 제명된다 치자고. 그러면 이게 배현진의 정치 생명이 끝나지만, 그러면 이게 고성국 박사 이룰 게 뭐 있냐고요. 오히려 이게 영웅되지, 영웅. 똑같이 제명된다면 그렇고요. 근데 더 중요한 게요, 지방 서울시당 윤리위원회는 최종이 아닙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배현진이가 법을 모르나 이게 좀 무식한 건지, 한번 보세요. 서울시당에서 제명한다 해서 제명이 확정되는 게 아니에요. 중앙당과 지방당은 하늘과 땅 차이로 이게 격이 있는 거죠. 따라서 이게 그 서울시당 징계를 해도요, 중앙당 윤리위원회에서 그렇게 번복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뭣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앙당의 윤리위원회 윤민우 위원장 결정은 이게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이지만 법원에 의해서 뒤집지 않는 이상, 물론 이게 최고위에서 의결하죠. 그러나 이게 그 지방당의 그 윤리위원회는 다시 이게 중앙당 윤리위원회 재심 다시 할 수 있다고 당헌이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게 중앙당은 윤민우 위원장, 장동혁 대표가 쥐고 있는 거니까 배현진이가 말도 안 되는 짓으로 서울시당 윤리위원장을 교체해가면서까지 무리하게 고성국 박사 해봤자 그냥 고 박사가 그냥 중앙당에 이의 신청해버리면 중앙당 윤리위원회에서는 당연히 고 박사 징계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게 아무 실익도 없고 자기 매만 버는 거예요. 매만. 참 이게 그게 바보짓 하는 거예요. 진짜. 한동훈이 왜 이런지 모르겠어요. 아무 실력도 없다. 이거 위원장까지 바꿔가면서 고성국 박사 징계해봤자 고 박사가 타격을 입을 것도 아니고, 또 이게 이의 신청하면 중앙당에서 재심해가지고 뒤집어버리고, 또 그 다음 단계에 또 최고위원 거치되거든요. 그럼 최고위원회에서 고성국 박사 제명을 하겠느냐고요.
안 하잖아요. 결국에 고 박사 제명하려면 3단계 거쳐야 되는 거예요. 서울시당, 그 다음에 중앙당 윤리위원회, 그리고 이게 최고위원회의. 근데 1단계에서 무리하게 배현진이가 밀어붙여봤자 2단계, 3단계에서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근데 오히려 배현진 제명은 징계는요, 중앙당에서 그냥 윤리위에서 배현진 징계해버리고 최고위원회에서 추인해버리면 끝나는 거예요. 끝난다고. 뭐 누구든 한동훈이든 김종인이든 배현진이든 그 누구든 들이받는 손에게 쳐주게 됩니다. 당이 기강을 바로잡아야 돼요. 이제 와서 뭐 기강이 무너지면 안 됩니다. 이제 그 한동훈까지 쳐죽였는데 뭐 나머지 쪼무레기들은 아무런 게 부담도 없잖아요. 솔직히 아무런 게 부담도 없지 않습니까? 그냥 들이받는 소들에게 다 쳐주게 된다. 그 주인까지. 이렇게 저는 봅니다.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우리 이제 그 3월 1일부터 당명도 바뀌잖아요. 어떤 당명이 될지 이제 저도 궁금한데, 뭐 제가 이게 그 우리 좋아하는 거는, 가장 좋아하는 거는 이게 저는 보수당인데, 얼마나 단순하고 영국의 보수당, 제가 참 좋아합니다. 보수, 자랑스러운 보수. 근데 우리나라 보수의 중심당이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당이고, 그 다음에 박정희 대통령의 공화당이잖아요. 따라서 이게 자유, 공화, 뭐 혁신 이런 게 그 많이 들어왔답니다. 공모에. 어느 이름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저는 뭐 어떤 이름이든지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이게 자유, 공화, 뭐 혁신 또는 이게 그 보수 이런 걸 이게 저는 뭐 이런 용어들을 제 좌우명으로 삼고 있는데, 이번에 그 하여튼 이 당명과 함께 새 출발하면서 이런 이제 그 분당질 치는 내부 총질하는 이런 이제 그 암세포보다 더 못한 유해한 이런 세력들에게 그 가차없이 돌로 쳐주게 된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게 뭐 친한계 국회의원이든 아니면 이게 오세훈 시장국에게 뭐 자치단체장이든 그 누구든 간에 계속 그 우파 내에서 분당질을 치는 이런 사람들에게 그 엄중 징계를 해가지고 제대로 그 당의 기강, 기율이 서 있어요. 당의 기강이. 이게 독재하고 틀린 거예요. 우리가 당의 다양한 이게 그 민주적 의견, 건설적인 의견이 대안과 비판이 나오는 건 좋아요. 그러기 그게 아니고 그냥 이게 그 내부 총질처럼 인신공격해가면서 가짜뉴스로 끌어내리려고 온갖 이게 그 권력 투쟁을 일삼는 이런 행위가 문제란 말이에요. 예를 들어 그 한동훈처럼 뒤에서 비열하게 수십 개 계정 가지고 여론을 자기 올려놨고, 어이 당원들이 이렇다게 정폭 정폭 정폭해서 여론 조작해가지고 밀어붙이는 이런 짓은 이게 그 확실하게 제가 도려내야 된다 이 말입니다. 하여튼 결론적으로 그 배현진이가 자꾸 자기 무덤을 파는데 즉각 지금에도 그 김경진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잘 아는 분이니까 어디서 이게 그냥 아무 정당한 이유도 없이 고성국 박사를 이게 뭐 제명이나 징계를 한다. 이거야말로 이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이 유튜브에서 그 일개 평당원이 개인 의견을 이게 진행하는 말 한마디에 대해서 그게 특히 우리 보수 대통령을 자랑스러워해야 된다. 얼마나 이게 당연한 말을 했다고 해서 우리가 배출한 우리의 대통령에게 우리가 부끄러워야 됩니까? 저 좌파들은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까지 아무도 이게 부끄러워하거나 배척 안 하잖아요. 우리는 우리가 배출한 대통령을 이게 왜 부끄러워야 됩니까? 전두환도 이게 역사적인 공과가 있는 거고, 노태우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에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 다 마찬가지예요. 역사적인 공과를 보면 좌파들보다 100배, 1000배 대한민국에 위해서 100배, 1000배 일을 했지, 거기에 우리 보수가 배출한 대통령 중에 저 김대중이보다, 저 노무현보다, 문재인보다, 이재명이보다 이게 못한 대통령이 누가 있냐고요. 누가 있냐고. 한 명도 없잖아요. 그러면 이게 우리가 이걸 자랑스러워하고 우리가 항상 철저하게 공과가를 제대로 우리가 평가를 해야지, 그냥 좌파들이 야 전두환 학살자야 독재자야 하면 이게 우리가 부끄러워하고 이래야 됩니까? 그러면 이게 노태우도 마찬가지. 야 저기 박근혜 윤석열 저 탄핵당한 무능한 이러면 좌파들이 공개하면 우리도 이게 그렇게 해야 됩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고성국 박사의 뜻은 그런 뜻입니다. 이걸 벤지가 위원장까지 무리하게 교체하면서 징계하려는 것은 진짜게 우리 자유파에 해당이다. 이러면 그 배현진에 대한 제명 징계가 불가피하고 오히려 자기 스스로 거대한 정치 생명을 끝내는 무덤을 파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하여튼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들이받는 소들은요, 그냥 무조건 이게 그 쳐죽인 것 외에는 답이 없다. 답이 없다. 이번에야말로 확실하게 그 자유파 당의 기강을 제대로 바로잡아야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감사합니다.